설사 멈추는 음식 총정리. 장 진정 수분 보충 회복 빠르게 돕는 식단 루틴. 안녕하세요. 갑자기 배가 아프고 물설사가 계속된다면 정말 고통스럽죠. 몸도 무기력하고 화장실에서 벗어날 수 없고 뭘 먹어야 멈출 수 있을까 고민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설사할 때 먹으면 좋은 음식, 금식 후 섭취 순서, 피해야 할 음식, 수분 and 전해질 보충 방법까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설사 멈추려면 장 안정 수분 보충이 핵심. 설사가 나는 이유. 장내 염증, 바이러스, 세균 감염, 급성 장염, 식중독, 과민성 대장, 스트레스, 잘못된 음식 섭취나 과도한 유제품 카페인. 설사는 장내 독소를 배출하려는 반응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억지로 막는 게 아니라 장을 진정시키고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며 점차 회복식으로 연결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설사 직후 금식 이렇게 시작하세요. 1단계 금식 26시간. 탈수 방지 위해 물 5 전해질 음료만 섭취. 음식은 일단 중단하고 장을 쉬게 하기. 2단계 미음죽으로 천천히. 소화 쉬운 쌀미음, 쌀죽부터 시작. 염분 약간 있는 맑은 국물도 OK. 무조건 금식 오래 하면 안 돼요. 6시간 이상은 장에 부담이 됩니다. 가볍고 따뜻한 음식으로 천천히 회복 시작. 설사 멈추는데 좋은 음식 TOP 6. 1. 쌀죽 and 쌀미음. 위와 장을 부드럽게 보호. 흡수 잘 되고 소화 부담. 하루 23회 소량씩 섭취. 2. 삶은 감자. 수렴 효과 포만감. 섬유질 적고 부드러워서 설사에 적합. 소금 약간만, 기름은 NO. 3. 바나나. 수분과 함께 칼륨 보충. 장을 진정시키는 작용. 너무 녹은 건 피하고 적당히 숙성된 상태로. 4. 토스트한 흰빵 기름 없이. GI 낮고 자극 적음. 위에 부담 없이 포만감 제공. 버터, 잼은 절대 넣지 마세요. 5. 삶은 당근. 장내 환경 안정 수분 흡수 도움. 부드럽게 익혀서 죽처럼 먹으면 good. 6. 삶은 사과 5 사과 퓨레. 펙틴 풍부 설사 멈추는 대표 과일. 날사과보다 익혀서 섭취하면 더 효과적. 수분 전해질 보충도 정말 중요해요. 설사하면서 잃어버린 수분과 염분 그대로 두면 탈수 위험. 따뜻한 물소금 한 꼬집, 설탕 조금. 집에서 만드는 간단한 수제 ORS 경구수액. 하루 12회 소량씩 나눠 마시기. 스포츠 음료는 희석해서 마시기. 너무 달면 장 자극 유발 11로 물과 희석. 보리차, 생강차, 캐모마일차. 수분 보충장 진정 복통 완화 효과. 소량씩 자주 마시기 한 번에 벌컥 NO. 하루 총 1.5L 이상 소량으로 나눠주세요. 설사할 때 피해야 할 음식 and 행동.
유제품 전부 우유, 치즈, 요거트 등. 유당 소화력 상태에서는 설사 심화. 카페인 음료, 커피, 에너지 음료. 장 자극 수분 배출 가속. 기름진 음식, 튀김, 고기류. 소화 오래 걸리고 위장에 자극. 생야채, 견과류, 해조류. 섬유질 과다 장운동 과도 설사 악화. 탄산음료, 알코올. 장점막 자극 복통 유발. 설사엔 따뜻하고 부드럽고 소화 잘 되는 음식만이 정답입니다. 오늘은 설사 멈추는 음식과 회복을 돕는 식단 루틴을 알려드렸습니다. 핵심 요약. 금식 후 미음죽 부드러운 고형식 순서. 수분 and 전해질 보충은 필수. 설사에 좋은 음식 쌀죽, 감자, 바나나, 사과, 당근. 유제품, 카페인, 튀김은 절대 NO. 제대로 먹으면 약 없이도 설사 금방 멈춥니다. 지금 배가 불편하다면 오늘 영상 꼭 참고해보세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속 편한 장 건강 루틴으로 돌아올게요.